마트의 공짜 물건에 대하여 질문드립니다. 저는 마트에서 근무를 하는 사람입니다. 마트 유통 과정을 보면 물류센터 직원들이 대폭 교체가 되면 상품 수량들이 더 들어오거나 덜 들어오는 경우가 자주 발생합니다. 이럴 경우 마트 주인에 따라 센터로 다시 보내거나 주인이 그냥 가질 때도 있습니다. 스승님, 물건을 공짜로 계속 취할 경우 당사자에게 어떤 미션이 궁금합니다.
어, 그러니까 마트나 뭐 그, 그래 대형 마트가 될 수도 있고 소형 마트가 될 수도 있는데, 그런 마트 유통 과정에서 재고가 아, 남아돌거나 해서 정말 그, 어, 남는 물건을 취할 때가 있는데, 이게 공짜 물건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걸 취하는 게 맞냐고 물은 것 같아요. 그죠? 음. 근데 이제 여러분이 꼭 아셔야 됩니다. 내가 대형마트 사장이라고 합시다. 대형마트 사장인데 재고품이 남아가지고 어, 이것을 굳이 팔지 않아도 내가 사용을 해도 되는 물건이고, 또 이걸 재고품으로 남는 물건이라서 어, 굳이 유통을 하지 않더라도 내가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조건이다. 이 또한 내가 그 환경에 놓여 있는 것이며 그 물건을 운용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 겁니다. 내가 그 마트의 사장이라면 그 물건들을 공짜로 유통을 해서 얻었다 하더라도 내가 그 권리를 가진 특권이 있는 거예요. 내가 그 대표라면. 그런데 이게 공짜로 유통 과정에서 남는 물건을 내가 활용을 잘못할 때는 문제가 나타납니다. 공짜로 얻은 물건을 많은 사람에게 득되게 잘 유통시켜 쓴다든가, 다시 유통을 잘해서 그 이득을 내가 이렇게 봉사에 쓴다든가 공익적으로 쓴다든가, 그 이득을 모두에게 득되게 활용을 잘하면 이것은 공짜로 얻은 게 아니라 하느님이 나에게 주신 축복이에요. 근데 이렇게 공짜로 물건이 자꾸 들어오는데 이걸 갖다가 공짜 물건이라고 막 값어치 없게 유통시키고 자기 사리사욕에만 이렇게 배를 채우려고 하고, 그리고 유통을 바르게 못 시켜서 재고로 버리게 되고, 이런 그 문제점을 만들어낸다면 이것은 그 사람 책임이며 그 마트의 사장님 책임이며 그 탁한 기운은 반드시 과보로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식당을 하든 마트를 하든 어떤 사업을 하든 영업을 하면서 어, 공짜로 재고가 남았을 때는 이것을 기뻐할 게 아니라 모두에게 득되게 잘 쓰는 노력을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공짜로 들어왔어도 이건 내 권리예요. 내가 대표기 때문에. 단지 쓰는 방법이 어떠하냐에 따라서 득이 될 수도 있고 득이 안 될 수도 있다. 공짜로 들어온 건 내 권리이기 때문에 나쁜 게 아니다. 내가 잘못 쓰면 득되지 않고 잘 쓰면 득이 될 수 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생활을 하면서 어떤 사람은 노력을 십 퍼센트 했는데 이십 퍼센트 이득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백을 했는데 삼백 퍼센트 이득이 오는 경우도 있고. 그러면 여러분이 생각할 때 저분은 노력을 백밖에 하는데 이득이 삼백 퍼센트 왔으니까 이백 퍼센트가 공짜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분의 질량과 운에 또 그 사람 복에 맞게 그 기운이 온 겁니다. 근데 나머지 내가 백을 노력했는데 삼백이 왔으니까 이백 퍼센트는 당연한 권리인데 이걸 잘못 쓰면 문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큰 돈을 버는 사람들이 그 에너지 질량을 회사를 확장하는 데 쓰고 만인을 이롭게 쓰고 또 만인을 득되게 내가 공익적으로 쓸 때는 그 열 배 에너지가 온다 하더라도 다 내가 권리를 갖고 있는 것이며 당연한 것이며 괜찮다. 근데 그 권리를 가졌는데 바로 사리사욕으로 쓰고 그, 그 권리와 이득을 얻었는데 예, 참 많은 사람한테 참 피해를 준다든가 아니면 자기 욕심만 채우려 한다든가 아, 참 많은 사람에게 득되지 않을 때는 그 과보가 밀려온다. 어떻게 밀려오냐? 물질로 오든 건강으로 오든 어떤 형태로든 그 과보가 밀려온다. 그래서 사업하는 분들이 돈은 많이 벌었는데 예, 득되게 활용을 못하면 말년에 추하게 늙게 되며 병원에 가서 오랫동안 고생하게 되며 세상 아주 혹독한 아픔을 치르고 마지막에 추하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재벌들이 죽지도 못하고 병원 신세 지면서 고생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응? 그래가 하늘 쳐다보고 병원에서 죽을 날 기다리면서 고생하는 분이 많다. 그런데 이 재벌 회장이 됐던 사장들이 정말 그 공익적으로 그 자산을 바르게 잘 썼다면 절대 그 고생을 시키지 않습니다.
정말 너는 이 세상을 득되게 살았으니 빛나게 살다가 마무리할 때도 깨끗하게 마무리하거라 해가지고 하느님이 고생 안 시키고 천상으로 잘 보내줍니다. 아, 근데 이득이 봐보세요. 세 배가 아니라 열 배씩 왔는데 전부 이건 자기 권리인 것처럼만 착각을 하고 이렇게 바르게 못 쓸 때 그 과보가 오게 되는 것이지 그 권리가 온 것이 나쁜 건 아니라는 뜻이에요. 음. 그래서 마트를 하면서 공짜 물건이 왔든 또 이득이 많이 왔든 이 권리를 얻은 건 좋은 현상이다. 단지 바르게 써야만이 자신한테 득이 된다는 뜻입니다.